안녕하십니까. 지금 자다가 바로 일어나서 녹화를 시작했네요. 목소리가 좀 많이 침침하죠. 자, 오늘은 airdrop, 코인 airdrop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주식에는, 주식에는 우리가 <clears throat> 주식에는 배당금이라는 게 있죠. 그래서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주식과 그렇지 않은 주식이 있는데, 코인에도 airdrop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행사를 하면 어떤 코인들은 거래를 많이 하면 airdrop을 해주고, 어떤 코인들은 어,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airdrop이 있겠죠. 뭐 대표적인 게 이번에 루나, 루나라는 코인이 그 죽음의 소용돌이라고 하죠. 그 스테이블 코인이 구조적 결함 때문에 크게 망했었죠. 그래서 뭐 그것 때문에 많은 피해자가 발생했고, 그 피해자들을 어, 달래기 위해서 루나 회사 측에서 그 루나 투를 만들어서 airdrop을 해줬죠. 그래서 저도 좀 받았어요. 저도 좀 받았었는데, 그거 받으려고 오히려 그 루나로, 루나 코인으로 많은 돈을 잃어서 그거라도 받아보려고 또 추가 투자를 했다가 더 많은 돈을 잃었는데요. 그래서 결국에는 그 루나를, 코인을 받기는 했습니다. 루나 투를 airdrop으로 받긴 했는데, 한 번에 다, 다 지급된 게 아니고 일 차 지급했고, 뭐 지금 이제 또 이 차 지급한다고 공지가 떴어요. 그래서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떻게 보면은 피해를 더 키웠던 이유가, 루나 코인이 그 테라가 있고 루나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 테라가 어, 더 많이 준다고 해서 그 빗썸에는 루나 코인만 있었고 테라 코인이 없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코인원으로 해가지고 루나 코인도 사고 테라도 샀는데, 테라가 더 많이 준다고 해서, airdrop을 더 많이 준다고 해서 테라의 보유량을 늘리고 루나도 일부를 사고, 그래서 아마 이 대 일로 산 것 같아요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코인 안에 있는 테라는 그 유에스디, 유에스티라고 하죠. 유에스티. 유에스티 그 테라가 아니고 원화로 된 그런 코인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airdrop 대상자가 아니었어요. 대상 코인이. 억울하죠. 그걸 이제 그게 마치 airdrop이 되는 것처럼 또 코인에서도 펌핑이 나왔었어요. 그래서 아, 이건 당연히 이것도 해당되겠지 생각했다가 어, 돈만 더 많이 투자하고 또 쫙 빼버렸는데 제대로 airdrop 받지도 못하고, 그래서 투자한 돈의 한 삼분의 일 정도를 또 삼분의 일을 활용을 못한 거죠. 그 피해만 더 키웠는데 안타깝습니다. 예, 정보의 부족이었죠. 어쨌든 그것 때문에 어, 이제 일단 이 차 airdrop 지금 공지가 떴는데요. 어제 공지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렸죠. 더보기 들어가서 공지사항 확인하면 이렇게 최근 공지가 나와 있습니다. 이번에는 뭐 빗썸 고객지원센터 설 운영하는 데 나와 있는데, 그 밑에 보시면 루나 클래식 뭐 보유되신다 루나투 airdrop 지급. 이제 기존 루나는 루나 클래식으로 바뀌었고, 새로운 루나투가 이제 루나로 이름이 바뀌었죠. 그래서 어 영어로는 루나 클래식은 엘유엔씨, 루나투는 엘유엔에이, 옛날에 루나 이름 그대로입니다. 뭐 여기는 투라고 돼 있는데 사실 해외 거래소는 그냥 루나로 나옵니다. 예. 이런 식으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. 지급의 내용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한번 살펴보시고요. 저도 정확히 며칠 날 들어온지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썼어요. 뭐 여러 차례 나누어서 준다고 하니까 알아서 들어오겠죠. 그래서 어 보시면은 airdrop이라고 돼 있고요. 뭐 스냅샷 시점이라고 돼 있는데, 스냅샷이라는 건 또 뭐냐면 일종의 이제 그 airdrop을 줄 때 그 시기에 캡처를 해요, 자동으로. 그래서 그 일정 시간에 스냅샷, 그러니까 돼 있는 그 회원들에게 주는 거예요. 뭐 한날 한시에 딱 스냅샷에서 그때까지 루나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, 그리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있습니다. 그때 checking이 되어서 언제까지 또 그걸 보유하고 있어야 돼요. 또 바로 또 거기서 그 시간 지났다고 일 분 지났다고 뺐다가 잘못하면 재수 없으면 못 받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타이밍 놓쳐가지고 또 정확한 스냅샷이 언제에서 언제까지다 하면 그 언제까지 이후에 또 급락을 합니다. 그래서 그걸 또 못 받을까봐 또 들고 있다가 또 손해를 보기도 하는데, 그래서 좀 위험하죠. 이런, 이런 airdrop은 좀 위험하고, 그 거래를 많이 시켜주는 그런, 거래가 많을 때 코인을 주는 이런 행사들을 할 때는 또 할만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해외 거래소 같은 경우에도 뭐 특정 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으면 또 주겠다 막 이렇게 하면서 올라온 것들도 많아요. 어쨌든 오늘은 airdrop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한 가지만 더 얘기해 볼까요? 어, 우리가 이제 주식을 잘하는 이십 년, 삼십 년 하신 분들이 코인에 넘어와서 많은 돈을 잃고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, 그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제 주식에는 그, 그 기업에 대한 어떤 실적에 대한 정보들이 쭉 나와 있죠. 코인은 그, 그런 게 없고 정보가 많이 약하죠. 그래서 투자자들이 그 정보를 알기가 굉장히 어렵다. 그래서 코인에는 그 특정 기업에 대한 정보로서 그 접근을 한다든가 아니면 크게 물을 탄다든가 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하고, 그 지수의 흐름이라든가 큰 시장의 흐름을 봐야 됩니다. 뭐 반감기라든가 그런 거를 보고 접근해야 되고, 또 주식 같은 경우에는 막 빨리빨리 사-, 종목들이 사라지는 게 아닌데 코인은 그 종목들이 굉장히 빨리빨리 사라지죠. 그리고 새로운 종목이 막 상장을 하고, 그래서 그 흔히 말하는 잡주, 주식으로 여기는 개잡주를 샀을 때 피해를 보는 것보다 코인에 있는 알트코인을 샀을 때 피해가 엄청나게 더 크죠. 그래서 그런 걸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아무튼 그렇습니다. 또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또 논리가 깨지고 하니까 뭐 준비 없이 하는 방송이라 어, 이 정도만, 이 정도만 그냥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아무튼 airdrop, 오늘은 airdrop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